세 번째 마지막 헤어는 머리 반 나눠주신 다음에 밑에 머리만 묶어줬어요. 위에 머리는 반 나눠서 X자로 처음 만들어서 꽈배기 모양으로 두 번 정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비틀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남은 머리 그대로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고정이 잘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포니테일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묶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남은 머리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가운데 이렇게 쏙 잡아서 고무줄로 가운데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양은 여러 가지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만들어졌고요. 어쨌든 이렇게 반 나눠서 이렇게 묶게 되면 모양 두상 만들기도 좋고요. 그래서 머리 하기 전에 백콤 위에 부분만 넣어서 묶어주셔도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저는 묶어봤고요. 마지막 헤어도 응용해서 예쁘게 한번 묶어보세요.